네, 세 시간, 네 시간 사시는 동안에 어, 알게 모르게 우리가 많은 일을 겪고 많은 고통을 받고 많은 음해를 받고 일을 하는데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통해서 여러분이 오늘 우리 거사님이 당신을 지켜보고 당신을 들여다보듯이 당신 여러분을 공부하는 수행의 대상으로 삼아야지, 거기에 너무 내가 집착을 하고 질척거리고 들려붙어 버리면 그 일이 나로 인해서 또 내가 그 일로 인해서 업을 짓는 계기가 되어버립니다. 이거는 세세생생에 끊을 수가 없고 녹일 수가 없습니다. 살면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뭐다? 선물이다. 여러분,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모든 일은 선물이에요. 어떤 선물? 우리가 부처를 이룰 때까지, 성불하는 그날 때까지 나의 아상을 없애고 교만을 없애고 나의 어리석음을 없애는 수행의 대상일 뿐이에요. 이 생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요. 얼마나 사실 것 같아요, 우리 거사님 앞으로.
모르겠어요.
도솔 높은, 세, 높은 천상에서 봤을 때 인간은 백 년 살아도 그쪽에 새벽 여섯 시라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은 인생을 사는데 그 사는 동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그림자다. 헛개비다. 연극이다. 응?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근데 그걸 지고 가실 거야? 끝까지. 몸 바꿀 때까지. 여기다 이어가지고. 어? 아니죠. 어, 먼저 가는 사람들. 이거 자식이 먼저 가기도 하고 남편이 먼저 가고 부인이 먼저 가고 부모가 먼저 가고 앞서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도 곧, 곧 뒤를 따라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이 귀한 시간에 남들은 다 지금 단풍 구경이니 꽃 구경이니 다 갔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무슨 누가 부르지 않고 갈 데가 없어서 여기 계시는가요? 아니죠. 자, 부처님 이띠빠따까 오늘 이띠 웃다가 불의 경을 제가 경전을 조금 올렸었는데 보드가야 가야산에서 부처님께서 가섭 삼형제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세상에 불타고 있구나. 세상에 불타고 있다. 그러셨죠. 자, 이 불의 경에요. 부처님께서 세 가지 불이 있다. 이 세상에는 무엇이 셋인가? 뭐예요? 갈망의, 욕망의 불, 성냄의 불, 어리석음의 불이 있다. 어? 이 갈망의 불은 쾌락을 탐하고 거기에 홀리는 인간들을 태우고, 갈망의 불은요 중생들을 태운답니다. 화염에 휩싸이게 해서 불에 탈가한답니다. 자기, 자기 타는 줄 모르고 계속 오욕락에 빠져 있다는 거죠. 자, 인간들을 태우고 성냄의 불은 악의에 차서 살생하는 사람들을 태운대요.
어리석음의 불은 성스러운 법에 정통하지 못한 미혹한 자들을 태운다. 이러한 불들을 알지 못하고 사람들은 어쩐다? 유신견에 빠져서 자기 존재를 우쭐우쭐 나 이런 사람이야. 기뻐한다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지옥을 정장시키고 축생의 모태와 아수라와 아귀의 영역까지 그렇게 하나니 마구니의 올가미를 벗어나지 못한다. 염라대왕 저승사자가 와서 가자면 끌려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수행자는 어찌해야 됩니까? 보세요. 밤과 낮으로 부처님의 교법에 몰두하는 자들은 갈망의 불을 꺼버리고 항상 더러움의 인식을 가진다. 여러분 그리 하나요? 욕망이 일어나고 탐진치 삼독이 일어나고 오욕락이 일어날 때 더러움의 인식을 가지 알아차리라 이 말이에요. 아, 나에게 또 욕망이 일어나네. 화가 일어나네. 어리석음이 일어나네. 응? 세상의 인간들은 성냄의 불을 자해로서 꺼버리고 꿰뚫음으로 가는 자들은 어리석음의 불을 통찰지로서 꺼버린다. 오늘 우리 거사님께서 길을 하시면서 수많은 엄해를 받고 무시를 당하고 어? 그리고 말이야 거기서 막 큰 소리를 치고 당신이 어쩌고 저쩌고 오해도 받았을 거예요. 지금 몇, 몇 년이에요? 삼 년? 그 많은 삼 년 뒤에, 삼 년 뒤에 오늘 이 공부가 되신 거예요. 어? 그 원수를 오히려 나를 때리고 나를 엄해하고 나를 마음으로 말로 때렸던 사람들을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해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이 자비심 멋지지 않아요? 부처님 가르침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이걸 깨달았겠어요? 세세생생의 원수로 삼아서 한 입을 듣는 인물로 만나가지고 그 인간 이 인간 저 인간하고 죽이고 살리고 살 텐데 이 자리에서 용서를 구할, 내가 용서를 해주는 게 아니고 용서를 구하지 않습니까? 부처님 법이 이렇게 멋집니다, 여러분. 자, 이러한 슬기로운 수행자들은 이런 불들을 꺼버리고 밤과 낮 동안 성성하게 머무나니 남김없이 완전한 열반에 들고 모든 괴로움을 넘어선다. 성스러움을 보는 자들, 지혜의 달인들, 바른 구경의 지혜를 갖춘 현명한 자들은 더 이상 윤회의 고리에 들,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왜? 윤회는 어째서 태어납니까? 만듭니까? 원망, 갈애, 어? 욕망, 애착, 집착, 유신견, 탐진치 삼독, 오욕락, 질척질척거리는 애착 때문에 또다시 윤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뭐예요? 점검해라. 나의 아름아리가 흩어지거나 산만하지 않게 점검해라. 흩어지거나 산만하지 않게 점검해라는 거는 안입이 설치는 육근에 스파이가 자꾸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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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집착해서 산만하게 흩어지지 말라는 거예요. 알아차려라.
어? 눈이 지금 눈을 보는 대로 인식하지 거기에 내가 느낌에 쏘가서 업을 짓는지, 귀에 들리는 대로 지금 저희가 나를 음해하고 욕을 하는데 화가 나서 뭐 하지는 않는지 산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육근은 뭐다? 도둑놈이다. 원숭이다. 또 안으로 들러붙지 마라 했었어요. 들러붙지 않고 집착하지, 집착, 집착하지 않아서 동요하지 않도록 점검해라 했거든요. 이거 안으로 들러붙지 말라는 말이 뭐냐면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내가 음 앉아서 예를 들어서 들숨 날숨 아니면 이 먹고 깊이 쏙 들어갔어. 꾸벅 꾸벅 꾸벅. 어? 내가 선정을 잘하네. 착각하는 거야. 선정은 또렷하게 알아차리는 거거든요. 이 말씀이에요. 중도의 지혜를 가지고 또렷하게 알아차리는 거지. 그래, 나 들숨 날숨 잘하고 있네. 음, 깊이 들어가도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알아차리지 못하면 그거는 안으로 들러붙어서 집착한다. 그래서 바른 정진 있잖아요. 바른 정진. 이게 선한 건지 악한 건지 제대로 내가 알아차리고 있는지 늘 알아서 깨어서 알아차려야 돼요. 이거 수행을 하신 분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수행하지 않은 사람은 지금 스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 몰라요. 수행자들이요, 그들의 아름아리가 밭으로 흩어지거나 밖으로 흩어지거나 산만하지 않고 또한 안으로 들러붙지 않고 집착하지 않아서 동요하지 않으면 미래에 태어나고 늙고 죽는 괴로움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 윤회 속에 들지 않는다. 이제 여러분은 윤회 속에 들지 않는다는 뜻을 알겠죠? 그거는 철저한 알아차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궁극에는 일곱 가지 결박을 제거한답니다. 일곱 가지 결박이 뭔지 아세요? 가래 결박. 목에 가래 아니야? 뭐야 그러면? 가래, 애착, 집착. 그치? 신랑이 말이야, 저 내하고 수준이 안 맞아 저거. 이것도 가래야. 신랑이 이래주기를 바라거든. 자기 수준에 어떻게 맞겠어? 자기 입에, 자기 혀도 자기가 물리는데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요. 본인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 신랑이들 들겠어? 본인들 마음에 들겠어? 아무도 안 들어. 내 말 안 들어요. 자식?
들어요? 자식 말을 잘 들어? 안 듣지? 그럼 보살님이 자식이었을 때 부모 말 잘 들었어? <laughs> 이거야. 그래서 우리는 갈애에 집착돼 있다. 갈애에 결박돼 있다. 다 사견에 결박돼 있어. 유신견, 쫀심, 교만, 어? 자존심. 나의 자존심을 스님이 꺼, 꺼트리다니. 시, 시, 내 절에 가는가 봐라. 시, 시. 자존심. 스님도 옛날에 그랬으니까. 그죠? 스님도 우리 스님 뭐라 하면은 자존심 상해가지고 시, 시, 내 절에 가라. 스님한테 가는가 봐라. 시, 시. <laughs> 제가 제, 제, 제 세종 때 얘기했죠. 행자 때. 행자 때 공부 안 됐을 때. 우리 스님이 막 오십 명 모인 자리에서 고추장 된장 접시 잘못이었다고 막 성질을 내시길래 자존심 상해가지고 막 얘기했어요. 내가 대중적으로는 얘기 못해. 저도 옛날에 그랬단 말이에요. 자, 이 사견. 이게 자존심이 사견이에요. 정견은 뭐야? 무아예요. 정견은 무아예요. 여러분은 뭐예요, 그러면? 헛개비야. 색수상행식 온으로 이루어져. 부처님 뭐라 했어요? 온 개공도 다 공이랬죠. 원리 전도망상 우리 거꾸로 산대. 전도망상 돼서 망령된 생각이 끝. 원리 멀리 여의어라 이 말씀이에요. 이게 사견에 빠졌어요. 유신견. 자, 사견에 결박돼 있고 자만에 결박돼 있어요. 이것도 사견이야. 자만, 오만, 거만, 교만 다가 있죠. 없어? 보살님? 있어. 다 있어요. 여러분. 유신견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자만, 거만, 오만, 거만 또 뭐 있어? 교만. 다섯 개예요. 자, 우리는 분노에 결박돼 있다. 분노. 분노. 내 뜻대로 안 되면 뭐예요? 아, 며칠 전에 신부님 여덟 분하고 같이 통도사를 갔는데 사진을 찍자니까 한 신부님이 사진을 안 찍을 거예요. 그래. 제가 아 제가 찍어 드릴게요. 그래도 안 찍는데 그럼 신부님 오시지 마세요. 이래 일곱 분만 딱 찍어 드렸거든. 뭐야, 내 뜻대로 안 따라준다. 지가 꼴, 꼴랑거리란 말이에요. 이 이쁜 풍경에 통도사 얼마나 좋아. 찍어주고 싶은데 당신이 안 찍겠다는 거야. 분노, 예, 분노는 아니지만 농담으로 제가 신부님 빠지세요. 이라고. <laughs> 뭐야? 분노. 우리는 분노에 결박돼. 지 뜻대로 안 해준다. 응? 자지 마요. 자지 마요. 그 다음 우리야 무명에 결박돼 있어. 무명이 뭐야? 무명.
무명이 뭐예요? 원래 한문으로는 밝음이 없다는 뜻인데 어리석다. 유독 어리석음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어리석어요. 뒤도 앞도 아무것도 몰라. 내일도 죽을지도 몰라. 내일 죽을지 알아요? 언제 죽을지 알아? 모르니까 뭐예요? 지금 계속 내가 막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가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뭐예요? 지금 뭐 우리가 지금 생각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오염원에 결박돼 있다. 어떤 오염은 다섯 가지. 색수상행식이 다섯 가지 오염원. 탐진치 삼독의 오염. 이런 오염원들. 어? 이런 결박돼 있고 악행에 결박돼 있대요. 악행. 사실 우리 보살님들은 그 사람들 악행에 결박돼 있지 않아요. 여기에 여러분이 어디에 내가 해당되는지를 보세요. 어? 내가 성냄에 악, 교만돼 있냐, 자만, 거만, 거만 같은 사견에 내가 결박돼 있는지, 이러한 결박을 제거하고 아까처럼 그렇게 수행을 하신 분들은 그런 사슬을 완전히 잘라버린대요. 그런 윤회 들겠어요? 없는데. 윤회 들, 윤회 들 건덕지가 없잖아. 자양분이. 여러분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발출리심이에요. 윤회에서 벗어나는 거고요. 발보리심이에요. 깨달음을 이루어서 만중생을 제도하는 것이 여러분의 원력이 돼야 돼요. 여러분 원력을 뭐 세워요? 방구석으로 자지 마. 좀 깨워요. 여러분 원력을 뭐 세워요? 아이고, 십억을 모아야 되는데. 아니면 뭐예요? 공장을 빨리 새로 해갖고, 어? 대박을 한번 쳐야 되는데. 이거 원력이야. 아가 빨리 학교를 졸업하고 시집 장가를 가서 어찌어찌 해야 되는데. 이거 원력이야. 본인은 뭐예요? 본인은 누가 제도해요? 자, 이런 원력 때문에 이 생의 원력이에요. 이 생은 제가 새벽 세 시에 여러분 사셨다 했어요. 새벽 세 시를 위해서 그 많은 보살님 절에 몇십 년 다녔어요. 사십 년? 사십 년 동안 뭐 했어요? 부처님, 우리 아들, 우리 손자, 우리 아들 회사 했어요, 안 했어요? 본인을 위해서 단 한 번도 기도하신 적 있어요? 이 중생은 누가 제도할 거예요? 이 중생은 누가 제도해 주냐고. 자식이? 그럼 얼마나 사실 거라고. 아직까지도 우리 아들 회사, 우리 손자, 우리 자식, 그놈의 사, 자식이 내 뜻 따라 줍니까? 먼저 가서 엄마 가슴에 못이나 받고.
그놈의 자식을 위해서 평생을 기도를 해줬는데 간다 온다 말 한마디 없이 가갖고
부모니까.
부모니까에 쏘가요, 우리가.
예.
부모? 전생에 빚이 있어서 일생에 잠시 만났을 뿐인데 부모라는 미명하에 나는 이래도 된다라고 해요.
예.
여러분 누가 제도해요? 언제 제도, 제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목적이 오로지 자식, 회사, 집, 차, 뭐예요? 길? <laughs>
여기에서는 안 되더라고.
여러분, 내가 보, 보, 발 보리심에서 발 출리심에서 보리의 원력을 세우면요, 다른 일은 저절로 따라와요.
예.
큰 바다에 강물이 모이듯이 내가 이 원력을 발보리심의 원력을 탁 세워서 내가 깨달음을 위해서 만중생을 내가 도와주겠다는 원력을 하나 딱 세웠죠. 그 안에 세세생생의 자식들 부모들 다 포함되어 있어. 세세생생의 길하고 집하고 다 포함되어 있어. 앞으로의 많은 일들 다 포함되어 있는 여기가 큰, 큰 합집합이야. 근데 여러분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 안에, 그 안에 작은 원력이 있잖아요. 이 생만을 위해서. 그래 해요, 안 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지금 여러분, 여러분, 윤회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자, 윤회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가요, 원력이 있어야 됩니다. 원력이. 제가 무슨 힘이 있어서 사람을 살리고 비행기를 띄워요. 여러분, 저 아무것도 아니에요.